네, 안녕하세요. 아이랩의 씨제이입니다. 요즘 뉴발란스의 공격적인 마케팅이 굉장히 눈에 띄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하고 콜라보한 삼이칠 모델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고, 이렇게 더블탭스라는 브랜드하고 콜라보한 구구이 모델이 지금 뭐 resell가가 엄청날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카사블랑카와 콜라보해서 나온 모델 삼이칠의 일반형 모델이 출시 예정이 잡혀 있더라고요. 뉴발란스 인스타그램에 보시면 오월 구일 토요일 열한 시에 강남 뉴발란스 매장에서 발매를 한다고 공지가 떠 있고요. 예, 사실 저는 이날 약속이 있어서 매장에는 나가기 힘들 것 같고 온라인 판매를 하면 한번 도전을 해볼까 생각 중인데 아직까지 온라인 판매 공지는 안 나온 상태인 것 같고요. 네, 뭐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지 저는 사실 잘 몰라요. 제가 패션에 그렇게 관심이 많이 없어서 어떤 브랜드인지 잘은 모르지만 패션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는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뭐 컬러는 다르긴 하지만 일반형 모델이 꽤 매력적인 컬러로 출시를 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발매일 매장에서 도전을 해보시거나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해외 사이트 등을 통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사이트는 총 세 군데고요. 이 세 사이트들의 공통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유럽을 베이스로 하고 있는 사이트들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배를 할 경우에 세금이 빠지거나 아니면 아예 세금이 빠진 정도의 가격으로 출시를 할 예정이어서 직구를 하시더라도 국내에서 판매하는 가격과 거의 비슷하거나 어쩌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이 세 사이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처음으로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와이엠이 유니버스라는 사이트고요. 와이엠이 사이트의 New Arrival 탭으로 가보시면 두 가지 컬러를 가진 삼이칠 모델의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남은 시간이 이 일하고 아홉 시간 사십팔 분으로 되어 있는데 계산해 보면 한국 시간으로 구 일 아침 일곱 시 정도로 생각이 되네요. 여기서 한번 디자인을 살펴볼까요? 전체적인 디자인이야 뭐 한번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지만 특징적인 부분만 말씀을 드려보면 어, 사이드 가피의 N 로고가 굉장히 러프하게 직물 소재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 세로로 stitching이 두 줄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바닥의 outsole 같은 경우는 데이브레이크나 테일윈드에서 많이 봤던 와플솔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outsole은 데이브레이크처럼 앞쪽으로 살짝 올라와 있는 느낌도 있고 뒤꿈치도 위로 쭉 올라와 있는 느낌이 있어서 outsole의 디자인만큼은 음, 데이브레이크와 상당히 비슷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midsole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신발이어서 그런지 이브이에이 폼 단일 소재를 사용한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게 신발의 바깥면과 안쪽 면이 디자인이 다르게 되어 있어요. 바깥면은 이렇게 N 로고가 들어가 있는 반면에 안쪽 면은 이렇게 N 로고가 없이 디자인이 되어 있고 뉴발란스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근데 이 colorway 같은 경우는 여성용으로 나오는 모델이라 사이즈가 큰 사이즈까지는 안 나오는 걸로 지금 보이고요. 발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그래도 맞는 사이즈가 있으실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남성용으로 나오는 컬러, 그레이 컬러가 있는데 갑피의 컬러만 다르고 전체적인 구성은 똑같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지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가격은 보시는 것처럼 팔십사 달러로 되어 있고 와이엠이라는 사이트에서 한국으로 직배를 할 경우에 십오 달러 정도 추가되니까 대충 총 비용을 백 달러라고 치고 백 달러면 한 십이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한국에서 출시하는 가격보다는 조금 낮은 가격으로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실 테니까 한국에서 구입 실패하신 분들은 이 와이엠이라는 사이트 꼭 즐겨찾기 해 두셨다가 일요일 아침 일곱 시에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는 켈리 루츠라는 사이트인데 제가 에어포스 원 토트백 구입했던 사이트고 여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 컬러의 삼이칠 모델이 출시 예정으로 잡혀 있네요. 여기는 와이엠이에는 없었던 컬러풀한 모델도 있는데 맨 사이즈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모델이 one pick이신 분들은 켈리 루츠에서 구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모델의 디자인은 옆면에서 봤을 때는 블루톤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는 신발의 안쪽은 또 자주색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아수라 백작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켈리 루츠에서 구입을 하실 경우에 지금 백사 유로라고 되어 있는데 백사 유로 정도면 지금 우리나라 가격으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 켈리 루츠라는 사이트도 유럽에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배를 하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다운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역시 여기서 구입하실 때도 십만 원 초반대의 제품 가격 플러스 한국까지 직배 비용이 십 유로 정도니까 한국까지 배송비까지 다 해도 한국에서 구입하는 비용과 비슷하거나 한 만 원 정도 비싼 가격으로 구입하시게 될 것 같고요. 와이엠이에서 봤던 것처럼 그레이 컬러, 블랙 컬러. 블랙 컬러는 여성용으로 나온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스인데요. 에스엔에스의 Upcoming Release 탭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다 지금 발매 예정으로 날짜가 잡혀 있고 출시 시간은 와이엠이, 켈리루츠, 에스엔에스 다 동일하게 한국 시간으로는 일요일 아침 일곱 시로 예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여기서 이제 구입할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는데 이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 사이즈부터 남자분들 사이즈까지 모든 사이즈가 발매가 되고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우먼용 사이즈로만 발매되는 게 보이고요. 블루 컬러 같은 경우는 여성용, 남성용 할 거 없이 모든 사이즈가 발매되는 게 보이네요. 예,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출시 가격이 백십구 달러로 되어 있고 십사만 오천 원. 여기서 배송비 한 이만 원 정도 추가된다고 치면 십육만 오천 원, 십칠만 원 언더가 될 것 같긴 한데 한국에서 구입하는 비용보다 조금 뭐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제품 꼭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스엔에스 사이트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예, 정말 이 신발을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은 이 세 사이트를 동시에 공략을 해 보시겠지만 어쨌든 우선순위는 와이엠이를 일 순위, 다음에 켈리루츠, 다음에 에스엔에스 이렇게 순서를 정해놓고 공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 뉴발란스의 새로운 모델 삼이칠 출시 정보를 한번 알려드려 봤고요. 저는 뭐 카사블랑카라는 브랜드를 잘 몰라서 브랜드에 대한 선호도는 전혀 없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이 삼이칠이라는 모델 자체의 디자인이나 컬러의 조합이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을 받아봐야 알겠지만 전체적인 소재의 구성도 뭐 스웨이드 가죽과 폴리에스터 갑피가 혼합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푹 늦잠 자야 되는 일요일 아침에 출시돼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모델 꼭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요일 아침에 한번 도전을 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예, 이 모델에 관심 있었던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 글을 보시고 도전에 성공하신 분들은 댓글로 소식도 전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스니커즈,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랩의 씨제이였습니다.